안녕하세요. 손오공 です. Hello, I am 손오공. 안녕하세요. 손오공의 자유세계 손오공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일본어 말하기를 하겠습니다. 소개할 때 표현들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自己紹介させていただきます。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自己紹介させていただきます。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自己紹介させていただきます。 얘기 즐거웠습니다. お話面白かったです。 얘기 즐거웠습니다. お話に面白かったです。 얘기 즐거웠습니다. お話面白かったです。 좀 더 자주 만납시다. もっとたびたび会いましょう。 좀 더 자주 만납시다. もっとたびたび会いましょう。 좀 더 자주 만납시다. もっとたびたび会いましょう。 제 친구를 소개할까요? 私の友達を紹介しましょうか。제 친구를 소개할까요? 私の友達を紹介しましょうか。제 친구를 소개할까요? 私の友達を紹介しましょうか。 이 사람은 제 친구입니다. この人は私の友達です。 이 사람은 제 친구입니다. この人は私の友達です。 이 사람은 제 친구입니다. この人は私の友達です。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お話はよくお聞きしました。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お話はよくお聞きしました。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お話はよくお聞きしました。
전에 뵌 것 같군요. どこかでお会いしたようですね. 전에 뵌 것 같군요. どこかでお会いしたようですね. 전에 뵌 것 같군요. どこかでお会いしたようですね. 전에 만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どこかでお目にかかったようですね. 전에 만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どこかでお目にかかったようですね. 전에 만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どこかでお目にかかったようですね. 타나카 씨, 미스터 김하고 인사하세요. 田中さん、こちらはキムさんです. 타나카 씨, 미스터 김하고 인사하세요. 田中さん、こちらはキムさんです. 타나카 씨, 미스터 김하고 인사하세요. 田中さん、こちらはキムさんです. 두 분 서로 인사했던가요? お互いにご挨拶されましたか? 두 분 서로 인사했던가요? お互いにご挨拶されましたか? 두 분 서로 인사했던가요? お互いにご挨拶されましたか? 제 친구가 당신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私の友達があなたのことをたびたび話します。 제 친구가 당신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私の友達があなたのことをたびたび話します。 제 친구가 당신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私の友達があなたのことをたびたび話します。 이건 제 명함입니다. これは私の名刺です。 이건 제 명함입니다. これは私の名刺です。 이건 제 명함입니다. これは私の名刺です。 명함 한 장 주시겠어요? 名刺を一枚いただけないですか?
명함 한 장 주시겠어요? 名刺を一枚いただけないですか? 명함 한 장 주시겠어요? 名刺を一枚いただけないですか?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お名前はどうなりますか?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お名前はどうなりますか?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お名前はどうなりますか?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お目にかかりたいと思っていました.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お目にかかりたいと思っていました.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お目にかかりたいと思っていました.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꾸준히 말하고 있는 내 자신을 격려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